이제 입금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빙엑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국내 거래소를 한번 거쳐야 하는데요. 전송에 적합한 코인을 국내 거래소에서 매수한 뒤 그 코인을 해외 거래소로 전송하는 방법입니다. 해당 방법은 업비트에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업비트 접속해 주시고 상단 검색창에 유에스디티 테더 검색해 주시는데 저는 바로 보여서 테더 클릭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보내고 싶은 만큼 매수해 주시면 되는데요. 테더 개수를 적어주셔도 되지만 저는 하나로 십만 원어치를 매수하겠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트래블룰이 적용되어 백만 원 이상 송금이 불가능했는데요. 이제 빙엑스도 업비트와 트래블룰 연동이 되기 때문에 금액 상관없이 송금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하단에 있는 입출금 탭 눌러주시고 테더 선택하고 출금 눌러주시면 됩니다. 확인! 출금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선택해주세요. 출금 수량은 최대로 선택하고 확인 눌러주시면 입금처와 주소가 나오는데요. 빙엑스로 입금할 것이기 때문에 입금처 주소에 빙엑스 검색해주세요. 나머지 빙엑스 주소를 입력하기 위해서 빙엑스 들어갑니다. 우측 하단 Asset 클릭해주시고 Crypto Deposit 눌러줍니다. 검색창에 유에스디 테더 검색하시거나 찾아서 클릭해주시고요. 네트워크는 동일하게 트론으로 선택해주세요. Get Address 클릭해주면 이렇게 업비트에 입력할 테더 입금 주소가 발급되었습니다. 카피 버튼 눌러서 주소 복사해 주시고요. 다시 업비트로 돌아가셔서 받는 사람 주소에 붙여넣기 해주시고 하단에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됩니다. 동의, 하단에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줍니다. 편하신 방법으로 인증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해 보겠습니다. 그럼 인증 카톡 하나가 올 텐데 눌러서 인증해 주시면 보통 오 분 안에 입금이 됩니다. 이렇게 출금 진행 중 표시해서 출금 완료로 바뀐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빙엑스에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 우측 하단 Asset 눌러주세요. 펀드 확인해 주시고 이렇게 테더가 입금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